안녕하세요. 오늘은 여행을 좋아하시는 분들을 위해 유럽 여행지 Top10을 소개해드릴게요. 1. 파리 프랑스. 에펠탑과 루브르 박물관을 비롯한 아름다운 건축물과 예술로 가득한 도시입니다. 2. 로마 이탈리아. 고대 역사의 유적과 맛있는 파스타, 리조또를 즐길 수 있는 도시입니다. 3. 바르셀로나 스페인. 바르셀로나는 고딕 양식 건물과 고약한 초콜릿과 해산물을 맛볼 수 있는 도시입니다. 4. 프라하 체코. 프라하는 성요한 대성당과 구시가지의 아름다움을 느낄 수 있는 도시입니다. 5. 암스테르담 네덜란드. 암스테르담은 아름다운 운치와 자유로운 분위기를 느낄 수 있는 도시입니다. 6. 리스본 포르투갈. 리스본은 7개의 언덕 위에 있는 아름다운 해안 도시로 숨겨진 골목과 가장자리 바다를 즐길 수 있습니다. 7. 런던 영국. 런던은 역사적인 건축물과 국립미술관을 비롯한 다양한 박물관을 즐길 수 있는 도시입니다. 8. 베니스 이태리. 베니스는 운치 있는 수도와 로맨틱한 강, 그리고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을 감상할 수 있는 도시입니다. 9. 피렌체 이탈리아. 피렌체는 피렌체 대성당과 피스타치오 맛집을 즐길 수 있는 문화의 중심지입니다. 10. 뮌헨 독일. 뮌헨은 맥주와 소세지를 마시며 독일의 전통과 모던을 동시에 느낄 수 있는 도시입니다. 이렇게 유럽에는 매력적인 도시들이 많이 있습니다. 여행을 계획 중이시라면 위 여행지 중 하나를 선택해보시는 것은 어떨까요? 행복한 여행 되세요.